찬양할게요. 우리 함께 모여 주 이름 찬양, 우리 함께 모여 주를 부르세. 위대한 일 행하셨네. 우리 소망 충만해. 우리 함께 모여 주 이름 찬양. 우리 함께 모여, 우리 함께 모여 주 이름 찬양. 우리 함께 모여 주를 부르세. 위대한 일 행하셨네. 우리 소망 충만해. 우리 함께 모여 주 이름 찬양. 위대한 일, 위대한 일 행하셨네. 우리 소망 충만해. 우리 함께 모여 주 이름 찬양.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찬양이 언제나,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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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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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서로가 느껴. 기도가 언제나 넘치면, 기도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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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아멘. 우리 대림절 기간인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 크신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 하루하루를 보내는 우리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함께 사랑하셔서 오셨네 찬양할게요. 사랑하셔서 오시었네 말씀하신 대로 본이 되신 예수 얼마나 아프실까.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 피 흘림 없이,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 이루소서. 저며오는 아픔 모두 거두시리. 얼마나 아프실까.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 피 흘림 없이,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 우리 함께 예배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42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깊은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깊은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며 죄악 벗어버리네. 많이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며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예배를 위해서 임세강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만물의 창조주 되시며 우리 예배의 주인 되신 주님, 이 시간 저희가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게 하심을 주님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의 심령을 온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어 우리 안에 있는 막힌 담들이 허물어지게 하시고 저희 귀가 열리어 귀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하고 복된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사랑의 주님, 저희가 먼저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너무나도 제약된 세상에 살다 보니 저희 안에 저희가 모르는 거짓된 삶과 탐욕, 그리고 또한 게으름으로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부끄럽고 어리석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세상 사람을 바라보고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더욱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저희 학생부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곧 다가올 성탄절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그리고 우리를 위해 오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온전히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 학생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그의 말씀에 주님의 힘이 있게 하시며 성령님께서 온전히 함께하는 목사님으로 주님 지켜주세요. 우리의 모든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성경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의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믿음의 승리자들을 생각해 보세요 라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성탄절이 다가오니까 이제 다른 용어로 한번 하겠어요. 임마누엘, 아멘. 임마누엘, 아멘. 임마누엘이 무슨 뜻이라겠지? 임마누엘, 임마누엘, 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생각을 잊어서는 안 돼요. 이런 생각 가운데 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이에요. 누구라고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원래 그의 고향에 가면은 우상 숭배하는 곳이에요. 미신을 섬기는 곳이에요. 아브라함의 아버지도 우상을 섬겼고 미신을 섬겼고, 특별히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그렇죠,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사업가예요. 사업가. 돈을 엄청 벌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너의 고향을 떠나라. 그리고 이제는 친척들이 있는데 친척들도 떠나라. 너 고향에서 살면 너도 마찬가지로 아버지처럼 우상숭배할 거야. 미신을 따를 거야. 너희 친척들과 함께 생활하면 어떤 게 아니야? 친척들이 또 우상숭배하는데 마찬가지로 친척들과 어울려서 우상숭배하고 친척들과 어울려서 미신을 섬길 텐데 그러면 안 돼. 너 특별히 아버지의 사업 물려받을 거야? 그래, 좋아. 그런데 아버지의 사업은 우상숭배하는 사업이야. 나는 우상숭배하는 거 싫어. 그러니까 아브라함, 내가 너를 불렀으니 내가 가라고 하는 대로 가면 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예, 하나님, 저는 어디로 갈지도 모르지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것, 미신 섬기는 떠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순간부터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누가 차지했느냐? 하나님이 차지했어. 하나님이. 그동안에는 아버지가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었고, 고향도 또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었고, 친척들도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었고, 야, 아버지가 하는 사업 내가 이어받을 거야. 그 사업장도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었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하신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에서 임마누엘이 어떤 뜻이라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러니까 너의 마음속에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제는 아버지도 친척도 고향도 이제는 떠나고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야 돼. 그랬어요. 세월이 흘렀어요. 아브라함이 결혼도 했는데 자식이 없었는데 아브라함 나이가 이제 99세, 100세 돼가지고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들의 이름이 누군지 아시죠? 이삭이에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너무나 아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삭을. 자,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또 부르신 거예요. 아브라함아, 너 임마누엘 알지? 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그래. 그런데 내가 보니까 너 이삭이란 아들을 끔찍하게 사랑하는구나. 한번 너를 한번 시험해 보겠어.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지 아니면 이삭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지. 아브라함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아들인데 어떻게 나를 시험하랄까? 나는 하나님 사랑해요. 그래, 너 보니까 이삭도 사랑한다? 자, 이제 어떤 시험이냐? 내 말을 들어보너라. 이삭을 저 내가 지시한 산에 올라가서 너희 아들 이삭을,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믿음 생활을 잘합니다. 임마누엘 신화를 가지고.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 있어서 아브라함에게는 고민거리가 생긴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마음이 아픈 일이 생긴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마음이 심히 슬펐을 거예요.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죽여가지고 번제단 올려 불태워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라고? 하나님 너무 끔찍해요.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답게, 예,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왔는데 지금 또 이 시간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부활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이삭을 주셨으니 내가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이삭을 번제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돌려주실 거야. 누구를? 이삭을. 반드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거야. 이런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이삭은 살려주시고 여호와 이레, 그렇죠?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학생들이, 교사들이, 어린이들이 믿음 생활할 때 때로는 온갖 시련, 고통, 아픔, 슬픔이 있어요. 누구처럼? 아브라함처럼. 그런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면 최후의 믿음의 승리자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꼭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이레의 축복도 체험하고 더 나아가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체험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꼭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위대한 믿음의 승리자 아브라함처럼 우리 모든 어린이들, 학생들, 교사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최후의 믿음의 승리자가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아브라함은 100세에 난 아들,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했을 때에 마음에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승리하여 이삭도 도로 받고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아 누린 임마누엘 신앙의 사람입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교사들, 학생들, 어린이들도 아브라함처럼 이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위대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 어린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임예담 학생 헌금 봉헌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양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저희 친구들 나와서 이렇게 예배 잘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정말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아 온전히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 친구들 선생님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드려진 헌금 위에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귀 쓰이게 하시고 드려지는 손길마다 우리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후에는 공각 공부와 성경 읽기가 있습니다. 반별로 모여주세요. 다음 주 예배에는 기도는 김지은 선생님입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네, 목사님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어린이와 학생들, 교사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추운 날씨 속에서도 영육간의 강건함 속에 생활할 수 있도록 건강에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신의 은사로 함께하사 영육간의 건강함 속에 주님을 찬양하고 주께 감사하고 주께 기도하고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꼭 되도록 믿음의 사람으로 인쳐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주님께서 함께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어린이 학생들, 교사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확신하며 세상 속에서 믿음의 승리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인도, 보호, 충만하심의 역사가 우리 모든 어린이와 학생들과 교사들과 우리 그리스도인 앞날을 위해 항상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